예, 저는 쁘라두남 역에서 칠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시위가 빅토리아 모멘트 쪽에 많이 시위를 매일같이 하고 있고요. 가끔은 이쪽에도 시위 현장이 나와 있어서, 맛있겠다. <laughs> 이 아가씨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laughs> 보면은. 그래서 지금 시간은 점심시간입니다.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여기도 유명한 데인데 지금 하나도 사람이 없어요. 예, 점심시간이라서 이제 은행 직원들, 가스권 직원들이 좀 나와서 점심 식사로 나와 있고요. 칠롬까지 한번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그래도 지금 점심시간이 돼갖고 그나마 사람들이 좀 나와 있네요. 점심시간이 아니면 사람들이 안 나올 텐데 지금 단속원이, 노상 단속원이 떴습니다. 노상. 저 헬멧, 하얀 헬멧 쓰신 분이 노상 전문도 단속관입니다. 단속관. 그러면 저 사람은 이 노상을 하려면 정부에다 돈을 줘야 됩니다. 급여를. 아, 급여가 아니라 그 월세를 내요. 매달. 돈을 내고 하는 거예요. 이 점포를 다. 길거리에서 단속 받습니다. 단속. 여기는 빅스입니다. 빅시. 빅시 건물.
예, 삼성 갤럭시 광고를 엄청나게 하네요. 예, 맞은편에 보이시는 데는 센트럴 월드입니다. 아직 문을 안 열었죠? 예, 9월 1일부터 오픈합니다. 예, 백화점이. 예. 삼성 광고를 엄청나게 하네요. 예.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뭐 사람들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하죠. 예. 그래도 없다고 해도 어쩔 수 없죠, 뭐. 예, 지금 상황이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다들 힘든 것 같아요. 다들. 그래도, 예, 외국인들이, 외국 여성분들은 <laughs> 아직도 보이네요. 예. 그러니까 외국 여성분들이 쇼핑하러, 예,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분들도 뭐 사람이 없는 걸 아니까, 예. 다들 한가하죠. 예. 진짜 사람이 없죠. <laughs> Hello. <laughs> 예, 사람이 진짜 없죠. 예. 그러니까 자유로운 영혼이죠, 한마디로. 혼자 이렇게, 예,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게 자유로운 영혼. 예, 이렇게.
그나마 아마 9월 1일부터 통금 시간이 11시부터 4시까지인가 실시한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백화점도 문을 열고 마사지도 문을 열고, 다만 술집은 문을 아직 안 여는 것 같아요. 술집은. 주류 판매는 아직, 태국이 불교 국가다 보니까 술에 되게 예민하잖아요, 여러분들. 술 안 파는 날도 많고 술 파는 시간도 따로 있고. 한번 칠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센트럴 월드 사거리입니다. 센트럴 월드 사거리. 이렇게 운동하러 나온 외국인도 있고요. 이쪽으로 제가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쇼핑센터 백화점들은 9월 1일부터 오픈합니다. 지금은 문을 다 닫아놓고 있어서 사람이 전혀 없죠, 지금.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 진짜, <laughs> 태국하고 한국하고 비교할 문제는 아니지만 정말 한국에 비하면은 진짜 태국은 진짜, 예, 완전 죽음의 도시예요. 예, 죽음의 도시. 예. 죽음의 도시라고 봐야죠. 예. 뭐 한국이 그렇다고 해서 뭐 좋다는 건 아니고 한국 분들도 힘들겠지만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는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태국보다는 한국이 낫구나라는 거를, 예, 아시라고 제가 이렇게, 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는 이제, 예, 라인이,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시암 라인으로 쭉 가게 되어 있고요. 예, 이쪽 라인으로 가면은, 칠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칠롬역까지 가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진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지금 시국에. 예. 아예, 예, 호텔 자체를, 예, 운영한다는 게 힘들고, 우리 외국 애들, 가족하고, 얘 봐라. <laughs> 예, 예. 그래서, 예, 여기가 칠롬역입니다. 칠롬역이고, 약간 한가해요, 다. 예, 모두 다 한가해갖고, 보시는 것처럼, 예, 한가합니다.
예, 요 맞은편은 칠롬역이고요. 정말 도로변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사람이 전혀 안 보이고 거의 뭐 빈 도로에 빈 공간이에요. 빈 공간, 빈 도시. 그래서 여기는 제가 쁘라두남에서 칠롬까지 산책하는 영상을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